여긴 어디야? 아, 분명 만화방인 것 같은데. 아, 이곳이 만화방일 리 없잖아. 맞다 해도 엄청 비쌀 거야. 아, 이걸 어떻게 하지?
고객님!
네!
저희 타임코믹스는 1시간에 2,500원, 5시간에 11,000원, 10시간에 20,000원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.
이건 엄청 싸잖아!
편당 결제가 아닌 시간제로 결제한다. 그 어떤 만화방보다 저렴한 타임코믹스.
네, 네!
고객님. 신규 고객님들은 1시간 무료 이용 가능하시니 즐거운 시간 되세요.
타임코믹스.